안녕하세요. 육아에 반하다 베네피아 다산점의 송쌤입니다. 오늘은 한국형 라이프스타일에 최적화된 와이업의 지니에스2입니다. 와이업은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왔었는데요. 지니 0, 1, 2, 3부터 지니 S까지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모델인데요. 이번에 지니 S2가 나왔죠. 새로운 버전이 나올 때마다 정말 많은 부분을 디테일하게 변경해 오면서 이번 지니 S2는 정말로 더 이뻐지고 더 핸들링이 부드러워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꼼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이 지니 S2 블랙이고요. 이 모델은 지니 S2 샴페인 골드입니다. 금액은 한 5만원 정도 샴페인 골드가 비싸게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훨씬 블링 블링하고 예쁘고 고급스러움이 보여집니다. 와이업 지니 S2 모델은 캐노피부터 되게 시원시원하게 풀 캐노피, 거의 아이 핸들바에 닿을 정도로 풀 캐노피가 가능하고요. 이 상태에서 또 뒤에 지퍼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지퍼를 통해 가지고 언제든지 우리 아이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요만큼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아주 와이드하고 넓게 보여지기 때문에 한눈에 우리 아이를 쉽게 볼 수가 있고, 특히 캐노피 창을 열어주면 이 안쪽에 고급 브랜드들만 있는 로고가 자수로 그려져 있습니다. 특히 지니 S2 캐노피는 생활방수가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에 어느 계절에도 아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연히 UPF 50 플러스 자외선 차단 기능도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를 아주 완벽하게 보호해 줄 수가 있습니다. 지니 S2에는 아주 와이드한 두 가지 view가 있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는 top view라고 얘기하고 뒤에서 봤을 때는 back view라고 얘기하는데, 동시에 자연스러운 통풍도 되면서 편안하게 누워 있거나 앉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송쌤이 첫 번째로 눈여겨보는 게 바로 이 시트죠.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 있는 자세와 공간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요. 특히 이번에 대폭 변경된 게 바로 leg rest입니다. 위에서 일직선으로 아주 수평으로 편하게 올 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접을 수 있고 완전히 탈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빠지지 못했기 때문에 항상 들고 다녔는데, 아이가 컸을 때 3살, 4살이 되어서 탈 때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탈거도 가능하다. 이게 포인트고요. 아이가 발받침을 올려놨을 때 굉장히 좁게 만들어진 경우가 있어요. 발을 어디다 둬야 되지? 라고 생각하는데 2배 이상의 확장을 시켜서 어디에 발을 올려도 편안하게 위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네요. 라운드형과 T-bar, 그리고 스낵 트레이까지 세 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라운드형 범퍼 바를 선택을 하거나 T-bar 플러스 스낵 바를 선택하거나 원하는 라이프 패턴에 맞게끔 우리 아이를 좀 더 편하게 앉힐 수가 있습니다. 먼저 라운드 범퍼 바는 와이드하고 높게 되어 있어서 편하게 핸들을 잡을 수가 있고요. 오픈을 한 다음에 좌우 상하로 아주 편한 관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이업이 자랑하는 안전벨트죠. 하네스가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편하게 오픈할 수 있고 끼워줄 수 있기 때문에 엄마들이 또 아빠들이 굉장히 쉽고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좌우에 연결되는 안전벨트가 항상 묶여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체결이 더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고요. 어깨로 이어지는 벨트는 높낮이 기능이 당연히 있고 이 어깨에 매어지는 벨트가 쿠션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도 편안하게 지지할 수가 있고 아이 성장에 맞게끔 올릴 수가 있고요. 특히 안전벨트 앞쪽도 쿠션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다리 사이에 끼지 않도록 아프지 않도록 잘 체결되어 있습니다. 유모차에 오래 앉아 있으면 엉덩이가 베길 수 있는데 메모리 시트로 되어 있고 엉덩이 쪽뿐만 아니라 등, 아이가 닿는 모든 곳이 쿠션이 메모리 폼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 쉽게 오래도록 앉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등받이 각도를 4단계로 미세 조절이 되기 때문에 특정한 단계에서 불편하면서 앉아있지 않고 아주 다양한 각도로 앉아있을 수 있는 게 특징인데요. 가장 누웠을 때 엄마들이 제일 좋아하죠. 바로 이 각도입니다. 무려 175도 정도의 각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가 완벽하게 침대처럼 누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150도, 그리고 130도, 그리고 최대 앉았을 때 약 95도까지 앉아 있는 게 특징입니다. 휴대용 유모차를 사고 오셔서 얼마나 앉을 수가 있어요? 각도가 얼마나 서요? 많이 물어보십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보통 허리를 바짝 앉는 경우가 많은데 어정쩡하게 누워있는 경우는 되게 불편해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형 엄마들의 라이프 패턴에 맞춰가지고 그런 점을 아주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등받이 각도 조절을 할 때는 줄로 당기거나 눌러서 밀거나 하는 게 아니고요. 아주 쉬운 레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보는 엄마 아빠들도 그냥 오셔가지고 바로 당기면 내려가니까 어려움 없이 가능하고요. 각도를 올릴 때는 레버를 잡을 필요 없이 등받이만 밀어주시면 바로 원하는 각도만큼 찰칵 소리와 함께 올라가기 때문에 더욱더 쉬워지고 간편해졌습니다.
송쌤이 매장에 오는 엄마들을 많이 보는데요. 장바구니에 정말 터질 정도로 막 짐을 넣고 다니는 엄마들도 간혹 있습니다. 특히 장바구니 크기는 유모차를 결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되는데, 바로 이 지니에스2는 무려 30리터까지 적재가 가능합니다. 들어가는 입구부터 굉장히 와이드하고 깊어요. 많은 짐을 넣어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양도 굉장히 예쁘게 서 있는데 양 사이드 서라운드 되어 있는 메쉬가 안에 쉽게 공기도 통과하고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오픈형으로 이렇게 flexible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넣고 빼고가 가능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 지니에스2 모델부터는 바퀴의 구조를 역삼각형으로 만들었죠. 그 뜻은 주행을 할 때 편하게 주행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건데요. 앞바퀴의 서스펜션 먼저 봐보겠습니다. 앞바퀴에서 눈으로 쉽게 볼 수 있게끔 아주 잘 쿠션이 되어 있고, 뒷바퀴는 눈으로 쉽게 볼 수 있도록 서스펜션이 되어 있고 굉장히 탄탄하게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서스펜션과 함께 기본적인 프레임의 강성을 높여줬는데요. 약 20% 이상 더 튼튼하게 만들어졌다고 하니 우리 아이 22kg까지 타기 직전까지도 굉장히 편안하고 안전한 지니에스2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폴딩과 unfolding이 편한지 한번 알아볼 거고요. 기내 탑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사이즈도 한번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범퍼바와 T-bar 두 가지 모델을 폴딩한 것을 보여드릴 건데요. T-bar는 그냥 폴딩 하시면 되고요. round bar가 설치되어 있으면은 먼저 앞으로 살짝만 접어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폴딩이 됐습니다. 이렇게 폴딩을 하고 이동을 했을 때 이 위치를 잡지 않고 더 편하게 잡을 수 있도록 손잡이를 만들었죠. 측면에 손잡이를 만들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들 수가 있고, 무게는 약 한 6.8kg 정도니까 가장 편한 휴대용 유모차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항공기 기내에 탑승할 경우에는 T-bar를 한번 접어주시면 더욱더 완벽하게 폴딩이 가능합니다. 지니에스2의 unfolding도 폴딩처럼 퀵으로 unfolding이 가능합니다. 바로 핸들을 잡고 털어주시면 unfolding이 완성이 되고, 좌우에 버튼을 통해 가지고 round bar를 펴주시면 되고요. 아이가 앉는 시트는 등받이를 올려주면 완성이 됩니다.
역시 T-bar를 설치한 경우도 핸들만 잡고 올려주면 아주 편하게 0. 몇 초 만에 바로 폴딩이 unfolding으로 완성이 됩니다. 지니에스2는 나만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기 때문에 128가지의 나만의 선택이 가능하고요. 특히 이 시트는 언제든지 세탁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전용 액세서리가 있는데 트래블 파우치나 컵 홀더, 가방걸이, 휴대폰 거치대 등 트레이, T자형 바, U자형 바, 모기장, 방풍 커버, 방한 커버, windful, 코지온, 핸드 머프까지 선택이 매우 다양합니다. 와이업의 출발은 심플했습니다. 한국에서 육아하는 유모차를 한국인이 만들면 가장 잘 만들지 않을까라는 질문이었다고 합니다. 엄마들이 사용하는 라이프 스타일과 엄마들이 좋아하는 취향까지 다 고려해서 만든 유모차가 지니에스 시리즈고요. 지니에스2는 가장 나중에 나온 지금 최신 상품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반영해서 엄마들이 더욱더 편하고 우리 아이들이 더욱더 안락한 환경에서 탈 수 있는 유모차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베네피아 다산점에는 지니에스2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직접 태워보시고 폴딩과 unfolding 그리고 나만의 커스터마이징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육아에 반하다 베네피아 다산점의 송쌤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